할렐루야. 평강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. 이제 새해가 시작되고 벌써 한 주가 지났습니다. 아, 여러 가지 계획 가운데 아, 갈렙선교회가 또 올 한 해에 아, 나가야 될 방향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. 아, 첫째는 복음을 전하는 일이고 전도하는 일이겠죠. 아, 갈렙선교의 특성상 우리가 아, 탈북민 구출과 그들을 복음을 전하는 일과 교육을 시켜서 선교사로 파송하는 아, 이 일을 에, 감당하고 있습니다. 아, 올해 계획하는 여러 가지 중에 중국에 그동안 있던 탈북민들을 구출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여러분 더욱 기도해 주시고 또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. 아, 국회의원 선거도 얼마 남지 않았고 이 또 국회의원들과 유정자들이 아, 나, 나라를 잘 다스리고 그 속에는 우리가 복음을 가진 분들이 아, 선출되어서 아, 이 나라가 정말 십자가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세워지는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. 그래야만 또 북녘 선교도 함께 갈 줄 믿습니다. 어, 저는 이제 어, 특히나 일월 이십삼일 날 어, 아카데미 비욘드 유토피아가 최종 후보로 오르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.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. 어, 탈북민들이 지금 중국에서 계속 구조 요청을 해오고 있는데 어, 사실 이 사람들 구출하는 것도 저희들은 힘을 합쳐야 되겠고 또, 어, 그들의 또 생활하는 또 공간도 마련해야 되고 동남아 센터에서 성경을 읽고, 어, 또 그들이, 어, 교육하고 있는 모든 또, 어, 생활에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. 이 모든 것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저는 설렙니다. 아, 우리 많은 사람들이 구출되고 복음을 전하고 또 센터에 이곳에 와서, 아, 다시 아, 탈북민 선교사로 양육되는 그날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. 여러분 함께 기도하고 함께 동역해서 정말 이 나라 민족이 하나님 앞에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에, 다음 주, 아, 또 중요한 일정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정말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생명사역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
하나님, 이천이십사 년 이 새해를 맞이하여서 이 민족을 하나님 가운데 복음으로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. 중국의 수많은 탈북민들이 이제 자유를 찾고자 갈렙 선교회에게 아버지 손길을 내밀고 있습니다. 그들 잃어버린 양들을 우리가 세우고 또 복음으로 세워서 저들에게 다음 세대의 선교사로 세울 수 있는 그런 일들을 갈렙 손에 맡겨주셨으니 이 일에 돕는 자와 함께하는 자들을 붙여주시고 오직 하나님 영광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갈렙 선교회가 이제 미국 지부와 함께 많은 일들을 행하고 있습니다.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 준비되는 과정 과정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기름 부어 주셔서 저희 갈렙 선교회가 저 북녘 선교와 탈북민 선교와 또 전쟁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와 아버지 동남아 선교센터와 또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자들을 위하여서 일할 수 있도록 저에게 기름 부어 주시기를 간구하고 원하옵나이다. 하나님, 이제 일월의 시작에 있고 많은 일들이 있는데 이 시작되는 많은 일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아, 갈렙이 한 생명이라도 더 구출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, 특히 현장에 들어가 있는 우리 사역자들과 또 센터 위에 또 이곳 우리 탈북민 훈련소가 올 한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, 무엇보다도 이 일을 하는 많은 우리 사역자들 가정과 그들 건강과 모든 것들을 지켜 보호해 주셔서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는 그런 일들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. 아멘. 할렐루야. 주 예수 그리스도여 어서 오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